일단 오늘 오기 전에 혹시 생각한 스타일 있어요?
요즘 하는 뭐 다운펌 그런 것보다 파마를 해서 좀 볼륨감 있게 이렇게 파마를 시도하게 되었어요. 네.
음, 이분이 누군지 말해주실 수 있어요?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
<laughs> 비슷한 느낌 나는 것 같아요. 머리 하시기 전에도.
어, 네, 그런가 봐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남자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헤어 디자이너 진성입니다. 오늘의 고민남을 모셨는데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군포에서 온 스물일곱 살 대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동안이신데요? 어, 지금 방학 전인가요?
지금 다 종강했어요. 네, 방학했죠.
일단 오늘 오기 전에 혹시 생각한 스타일 있어요?
어, 네, 영상은 있어요.
그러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머리가 약간 세로로 그래도 좀 긴 편이어서 요즘 하는 뭐 다운펌 그런 것보다 파마를 해서 좀 볼륨감 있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파마를 시도하게 되었어요.
음, 이분이 누군지 말해주실 수 있어요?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
<laughs> 방탄소년단 좋아하세요?
뷔는 좋아해요. 네.
음, 워낙 근데 이미지가 되게 비슷한 느낌 나는 것 같아요. 머리 하시기 전에도.
어, 네, 그런가 봐요.
<laughs> 그런 말 좀 들으셨죠?
네. 아니요.
아, 처음이세요?
네.
<laughs> 고객님은 하고 싶은 머리가 또렷하게 있는 상태세요. 사진도 영상도 보여주셨는데 제가 딱 보자마자 와, 되게 잘 골랐다, 요즘 스타일에 맞게. 고객님께서 이 뷔 머리 사진을 보여주셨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느낌이 형태도 그렇고 네모나거나 요즘 뭐 짧은 머리 그런 형태감이 아니라 고급스럽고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털털한 느낌을 생각하셨구나.
꾸민 듯 안 꾸민 듯? 네, 네. 그런 털털한.
이래서 제가 여쭤보는 부분인데 뭔가 되게 왕자님 같고 귀공자 같은 그런 이미지가 딱 떠올랐는데 고객님은 그런 포인트가 아니었던 거고.
아, 근데 그런 포인트도 좋아요.
음. 아, 그런 포인트도 좋으세요?
네. 네. 반반 정도랄까요?
반반 정도?
네.
알겠어요. 저희 사진 분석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전체적인 실루엣 형태감이 너무 동글동글해 보이지도 않고 납작한 다이아몬드 형태감? 그렇게 보이는 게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네.
어떠세요?
딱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이런 느낌이 일단 첫 번째로 들었고, 두 번째는 머리 전체적인 커트선 느낌을 봤을 때 모발 모근이 A 그리고 끝머리가 C라고 봤을 때 A, B는 모발이 양이 되게 많아 보이고 좀 약간 짓눌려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거든요. 끝부분을 보면 조금씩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웨이브를 봤을 때 처음에 A 구간은 컬이 많이 없는데 B, C로 갈수록 끝머리에만 이렇게 컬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펌을 한 직후에 뽀글뽀글하고 좀 지저분한 느낌이 전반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끝에만 살짝 있어서 오히려 펌을 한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컬. 네.
고객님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을 바르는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이 사진을 봤을 때는 윤기도 잘잘잘 좀 흐르고 덩어리 가닥가닥 이렇게 좀 뭉쳐있는 텍스처감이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살려서 고객님 머리에 어떻게 하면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고객님 얼굴형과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을 한 다음에 시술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이어나가 볼까요?
저희 고객님 일단 얼굴형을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고객님 광대도 안 나와 있으시고 턱도 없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뭔가 흠잡, 흠잡을 데가 없으셔가지고 일단 얼굴형은 근데 약간 좀 슬림한 느낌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어떤 머리를 해도 상관없지만 오늘 원하시는 머리 스타일이 있으시니까. 근데 앞머리 길이감이 살짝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약간 더 길었으면 좋았겠지만 지금 머리 길이를 최대한 살려서 해드리는 걸로 하고, 약간 눈, 지금은 눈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기장감인데 눈썹이랑 눈 사이 정도 좀 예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두 달 전에 펌을 해드렸다 보니까 지금 곱슬이 좀 있어 보이는데 원래 곱슬이 많은 편은 아닌 거죠?
네. 네. 네, 보통 앞에만 이제 반곱슬로 약간 심한 편이고 전체적으로는 거의 없다라고 느낄 정도예요.
그러면은 이런 모질 파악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고객님들이 펌을 하실 때 나에게 맞는 올바른 펌 선택을 하기 위해서 이런 모발 진단은 꼭 필요한 부분인데, 곱슬기가 많이 없으시니까 일반 펌으로 들어가도 딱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일반 펌을 선택을 해야지 원하는 느낌이 더 잘 가깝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리 손질하는 거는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어요?
어, 손질하면 보통 왁스 칠은 하긴 해요.
제품을 그래도 바르긴 하시네요. 왁스 정도.
네.
제품 선택도 중요한데 확 적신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윤기감도 조금 있고 텍스처를 좀 살릴 수 있게 할 수 있는 제품을 제가 마지막에 또 추천을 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얼굴형에 너무 길어 보이지 않게만 주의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두상이 위에서 양옆 부분이 이렇게 삼각형처럼 살짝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의 볼륨감을 살릴 수 있도록 이게 가장 형태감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고객님한테 제일 필요한 부분. 그러면은 커트를 가볍게 먼저 하는데 길이를 자르는 커트가 아니라 펌이 잘 나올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드는 커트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다발감이 많게 느껴지거든요. 양이 많다는 건데 좀 뭉치고 똥똥한 느낌이 날 수가 있어서 끝머리가 좀 가볍게 빠지고 어느 정도 뻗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거. 지저분하게까지는 아니지만 오히려 뿌리 쪽에 집중되는 펌이 아니라 끝머리에 집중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커트, 질감 커트를 살짝 먼저 하고, 그러면은 커트 준비 먼저 해드릴게요. 어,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어, 하나 있는데, 볼륨감이 얼굴 광대 기준으로 그 바로 위에 형성돼 있기 때문에 뒷머리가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보면 뭔가 모자를 이렇게 깊숙하게 눌러 쓴 듯한 그런 답답한 느낌이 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뒷머리가 이렇게 빠져줌으로써 얼굴이 목까지 이렇게 좀 시원하게 뒷머리를 살리고 계속 길러 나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펌을 하기 전에 가벼운 질감 처리를 하는 중인데요. 길이는 살리고 끝머리 위주로 가볍게 숱을 정리를 하는 이유는 의도된 부시시함을 위해서 에이비씨 구간 중에 C 구간인 끝머리 위주로만 자연스럽게 숱 정리를 해드리는 중이에요. 왜냐면은 펌한 지 두 달 된 느낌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원하는 상황과 스타일에 맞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바로 펌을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여름이라 더우니까 다들 짧은 머리로 간다거나 이마를 좀 드러내는 스타일, 건강한 느낌의 컬이 많이 사라지는 정돈된 볼륨 매직이나 깔끔한 아이롱펌 시술을 또 많이 하는 추세인데 그거와 고객님 반대로 가는 거잖아요, 저희는. 그래서 뭔가 형태감도 네모나거나 살짝 점점점 길어지는 부드러운 둥근 느낌이 아니라 쉐입이 달라서 딱 잘 어울리게 되실 것 같은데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머리 스타일을 하고 싶더라도 고객님들마다 머리 상태나 이런 게 전부 다를 텐데 스스로 느끼고 있는 그 감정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디자이너로서 보는 시선보다 일단 고객님께서 말해주신 중요한 포인트가, 고객님은 머리가 얇은 것 같고 앞머리 곱슬도 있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앞머리는 자연스럽게 앞머리 시작하는 구간은 여기서 볼륨감만 조금 올라왔네, 이 정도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진에서는 볼륨감 많이 안 들어가 보이는데 최대한 그래도 뿌리가 약간 이렇게 올라왔다 하는 느낌을 고객님이 볼륨 없다는 구간에만 조금 넣어드려도 괜찮으세요?
네.
아 맞다. 요즘에 뒤통수 볼륨 많이 살고 싶어 하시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볼륨이 위에 있는 것보다 중간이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무게감이 좀 안정적이게 떨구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좀 꽤 많으시지 않았어?
나 약간 너무 높은데 외계인 두상 같다고 하시는 분.
근데 오늘 고객님이 하고 싶은 머리도 약간은 어느 정도는 그런 느낌? 너무 높아서 윗 아랫머리만 이렇게 빠져 보이지 않게 그런 거 괜찮으세요?
네.
약간 납작한 외계 그 우주선 같은? 지속력도 자연스럽지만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싶은 게 또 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해서 시간이 한 뭐 오 분 십 분 더 걸리더라도 최대한 손질 편한 쪽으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됐습니다. 이제 열 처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가볍게. 저희 오늘 펌을 이렇게 시술을 해드리는 것도 저희 다 같이 촬영도 도와주시면서 공유를 하기로 해가지고 설명 좀 드리면서 할게요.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시겠지만 펌을 마는 데 있어서 정답이라고까지는 없겠지만 저만의 펌을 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머리카락이 나 있는 방향을 좀 유심하게 관찰을 하고 볼륨을 안 살리고 싶은 곳은 저희가 지금 윗머리잖아요. 윗머리는 머리카락이 나 있는 방향에 그대로 들어가서 펌을 말게 되면 볼륨이 많이 살아가지고 고객님과의 사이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각도를 내려서 뒤로 말아드릴 거예요. 고객님의 모류를 그리고 두상을 같이 한번 봐주세요. 고객님 괜찮으시죠?
네네.
감사합니다. 누워있는 컬을 만들기 위해서, 오히려 펌을 한 지 두세 달 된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뿌리는 말지 않겠습니다. 희말이 없게.
펌을 할 때 첫 번째로 중요하게 볼 거는 머리, 모류의 방향이에요.
그렇죠. 두상이 조금 솟아 있으셔서 그렇지 머리에 좀 달라붙은 느낌이 나긴 하죠. 머리가, 머리카락이. 방향도 랜덤하게 어느 정도 좀 손질이 편하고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펌을 하기 전보다 확실히 웨이브 많이 살아났죠. 이 펌의 특징은 물 묻었을 때 좀 보글보글해 보이고 말리면서 자연스럽게 풀리는데 그 정도를 말리는 정도에 따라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컬을 많게 하고 싶으면 최대한 뿌리 쪽만 말리고 이렇게 쥐어짜면서 말려주시면 컬을 있게 만들 수 있고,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시면 탈탈탈 최대한 털어주면 좋거든요.
네.
말리기 전에 제품 추천 한번 해드릴게요. 말리면서 열에 의해 좀 부시시함이 조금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걸 좀 방지해주는 제품. 이 제품은 그래믹스의 그래핀 오일 헤어 에센스입니다. 골고루 전체적으로 뭉치는 느낌 안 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고객님? 옆머리 좀 통통해진 느낌 나세요?
네.
그런 느낌이 있는 상태에서 제일 꼭대기 좀 살짝 둥글려진 네모에 가깝게 해서 이제 두상을 보완을 해드리고, 중간에 여기가 약간 들어가줘야 이 부분이 또 대비 효과가 더 살아가지고 살짝 동글동글한 쉐입이 나와주기 때문에 의도한 대로 잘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앞머리 기장감이 살짝 올라갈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는 않아가지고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펌 안 걸린 것 같아요. 여기만 이제 웨이브가 있고
근데 앞머리가 생각보다 많이 찌르는데
저런 느낌을 표현을 하는 데에는 이러는 게 좋고, 고객님 불편하시면 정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고객님 이거는 선택.
네, 조금만. 네.
조금 한번 정리해드려 볼까요?
네.
알겠어요.
네.
조금 괜찮으셨어요?
네.
지금 아슬아슬하게 걸치듯이 되어 있어요, 길이가.
네.
오늘은 제품을 살짝 발라드릴게요.
네.
그 머리의 포인트가 좀 윤기도 나고 아주 살짝의 촉촉함이 있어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제품 알려드릴게요. 저의 추천 제품은 우에보 디자인팟이라는 무스 폼이에요. 거품 나오는 제품이어서 손바닥에다 이렇게 짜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모질마다 이걸 받아들이는 성질이 다 다른데 고객님은 지금 약간의 건조함이 느껴지는 상태라서 또 무겁게 깔아앉아 버리면 사진이랑 비슷할 수는 있겠지만 고객님이랑은 잘 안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바르실 때는 뒷머리부터, 앞머리는 제일 마지막에 발라주시면 좋아요. 고객님 오늘 머리를 하고 싶었던 이유는 자연스러운 꾸안꾸 느낌을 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죠?
네.
그래서 인위적으로 머리 모양을 막 만든다기보다 좀 헝클어트려 주는 게 좋겠어요. 앞머리에도 살짝씩 발라주시고 건조함이 사라지고 윤기도 생긴 거 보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잘 어울려주셔서.
아, 네.
볼륨은 아래쪽. 고객님 오늘 머리 어떠셨어요?
기대했던 대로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전에 머리는 뭐 볼륨이 없고 뭐 풀이 푹 죽어있듯이 보였는데 말씀해주신 대로 볼륨 잘 넣어주시고 컬도 좋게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께서 워낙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사진도 보여주시고 앞머리 볼륨도 살짝 올라오면서 컬은 변함이 많이는 없는데 형태감 많이 변한 것이 오늘 머리 포인트고, 마무리 감각적으로는 이제 고객님께서 무스 제가 추천해드린 거 발라서 연출 잘 해주시면 건조한 것만 잡아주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사실 고객님 얼굴이 다 해주신 거지만 제가 숟가락을 한번 얹어봤습니다.
네. 네.
또 머리 하시다가 손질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른 컨텐츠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오랫동안.
아, 네.